폭삭속았수다 드라마의 주요 내용과 특성을 반영하여 쇼츠 대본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오프닝. 드라마의 주인공, 겁에 질린 표정으로 등장. 주인공 눈치채며 어, 나 왜 이러지? 갑자기 깜짝 놀란 표정. 대화 일. 주인공 친구에게 이야기하며 이게 말이 돼? 내가 다 속은 거야. 친구 그게 다 계획이었어. 널 속여서 이득을 보려 했지. 대화 이. 주인공 하늘을 보며 갈팡질팡 나는 왜 이렇게까지 당한 거지? 거울 앞에서 자책하며 주인공 심각하게 내가 너무 믿었나 봐. 대화 삼. 회상 장면 과거에 밝고 웃고 있던 주인공. 주인공 내레이션 다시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이상했어. 나는 이미 속고 있었던 거야. 클라이맥스. 주인공 강렬하게 이젠 내가 주도해야겠다. 이제부터는 내가 속이지 않을 거야. 힘차게 걸어가며 주인공 결의에 찬 표정으로 폭삭 속았던 그날, 이제는 내가 속일 차례다. 엔딩. 극적인 음악, 주인공의 얼굴이 클로즈업되며 카메라가 빠져나가면서 끝.